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이 장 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열두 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열두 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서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게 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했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땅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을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삼백육십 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다윗에게 군대의 총사령관은 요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에게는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사실 이스보셋은 왕으로서의 어떤 그런 위용이나 기대를 갖기엔 좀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같이 보았지만 그는 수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그를 나타내는 말은 또 하나 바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왕 되기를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런 아들을 사울이 어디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자랑했었을까요? 잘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그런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아브넬은 도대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쩌면, 어쩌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고 자기가 이스보셋 뒤에서 더 큰 권력자가 되려는 그런 마음이 혹 있지는 않았을까요? 그런 아브넬과 또 요압이 기드론에서, 기브온에서 서로 만나 대치합니다. 큰 못을 두고 아마 남북으로 서로 그렇게 대치하고 있었겠죠. 그러면서 그렇게 대치 중에 아브넬이 요압에게 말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일어나게 해서 나와서 같이 겨루게 하자. 이 겨루기는 대리로 나와서 전쟁에서 승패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맨주먹 싸움하자 하는 얘기, 그 얘기인 거거든요. 각각의 자기의 진영의 사기를 높이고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그런 겨루기를 제안을 하죠. 요압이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각각 진영에서 열두 명이 나와서 서로 싸우는데 이 싸움이 어떻게 된 일인지 싸우기를 시작하자마자 서로 처음에 이야기한 대로 겨룬 것이 아니라 서로 머리를, 머리를 맞대고 칼로 옆구리를 찔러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스물네 명이 다 쓰러져 죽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전면전이 이제 펼쳐졌겠죠. 십칠 절에 보니까 그날 싸움이 심히 맹렬하였다라고 하는데 아브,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합니다. 그리고 쫓겨가죠. 어, 쫓겨가는데 요압의 동생 중에 이 아사헬이라고 하는 동생이 있는데 별명이 들노루입니다. 발이 얼마나 빠른지 별명이 그거예요. 들노루. 영어 성경에 보니까 wild gazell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죠? 얼마나 빠를지. 그런 그가 아브넬을 추격합니다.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을 향해서 추격하는 거죠. 목적이 있거든요. 어떻게든지 잡아야겠다. 아브넬이 도망가다가 뒤를 보니까 무서운 속도로 누가 오는데, 야, 아사헬 너냐? 아사헬이 자기라고 얘기하니까 나를 쫓지 말라고, 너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서 다른 청년들을 붙잡고 그의 군복을 빼앗아가면 너 이 전쟁에서 그래도 어, 할 만큼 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아사헬이 그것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계속 추격해요.
아브넬은 너 이렇게 자꾸 추격하면 내가 너랑 싸워야 되든지 너를 죽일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너를 땅에 떨어뜨려, 땅에 그 쓰러지게 해서 죽인들, 너를 엎드려뜨린들 내가 네 형 얼굴을 어떻게 보냐, 쫓아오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사헬이 쫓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넬이 창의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릅니다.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죠. 창 뒤끝으로 찔렀다고 하는 것이, 창으로 찔렀다 하면 정말 죽이려고 했던 것인데 뒤끝으로 찔렀다 하는 것이 뒤끝에 무슨 장치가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못 찾아봤는데, 창으로 찔렀다가 아니라 창 뒤끝으로라고 하는 뭔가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 그렇게 찔렀는데 아사헬이 너무나 빨리 달려와서 그랬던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창이 배를 관통하고 등을 뚫고 나와서 아사헬이 죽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 저녁에 해가 지니까 해가 질 때 이 두 진영이 서로 대치하는데 또 아브넬이 이야기합니다. 요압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이런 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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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이러다 우리 다 죽어. 그렇게 얘기한 거죠. 너 언제까지 군인들 시켜갖고 우리, 우리 형제를 쫓으라고 그렇게 말할 거냐고. 형제를 추격하라고 그렇게 말하냐. 이제 우리 형제를 그만 추격해라 라고 명령해야 되지 않냐고. 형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적군이 아니죠. 예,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면요. 요압이 얘기하는 거죠. 너가 그 말 안 했으면 우리 아침에 다 갔을 거야. 어, 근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너한테 맹세하는데 우리 다 진짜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 나팔을 불고 자기 진영의 사람들 다 멈추고 서로 돌아가죠. 어, 이 아브넬은 계속 걸어서 터벅터벅 걸어서 마하나임까지 밤새도록 걸어가고요. 어, 또 요압은 돌아와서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보니까 다윗의 신복 중에 열아홉 명이 없고 열아홉 명이 죽었고 아사헬이 보이지 않는 거죠. 아사헬도 죽습니다. 어, 그리고 아사헬을 장사, 장례를 치르죠. 베들레헴에서. 어, 그런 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어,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또 아브넬에게 속한 사람 삼백육십 명도 죽였습니다. 어, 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 전투의 결과가요. 어, 아브넬이 패해서 쫓겨간 것이고요. 어, 죽인 숫자도 보면 스무 명이 죽었고 삼백육십 명을 죽였습니다. 어, 그냥 겉 모양으로 보면 요압이 이긴 것 같죠. 그런데 이 전쟁은 누가 이긴 전쟁입니까? 라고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이 왜 일어났나, 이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왜 일어났나를 살펴보면 이들이 이방 민족을 대하여 싸움을 하듯이 그런 전쟁을 벌인 것이 아니잖아요. 이들은 뭐 요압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아브넬은 더더군다나 자기가 계속 공을 세워서 더 확고하게 무엇인가 자기가 세운 이 이스보셋을 유리하게 만들고 이 이스보셋이 전체를 다스릴 수 있는 왕이 되게 만들어서 내가 그, 그 일을 만들고 킹메이커가 되어서 막 그렇게 야망을 가지고 뭔가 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 아브넬과 요압 이들은 뭘 해도 자기들은 뭐 큰 피해가 없습니다. 네, 실제로 피해를 당한 사람은 이들과 함께했던, 이들을 따랐던, 이들의 명령을 받았던 사람들이죠. 젊은 청년들 스물네 명이 죽었고요. 다윗의 신복 열아홉 명과 아사헬이 죽고요. 그리고 베냐민 사람과 또 아브넬에게 속한 사람 삼백육십 명이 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죠. 지도자, 뭐 어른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들의 잘못된 판단이나 어떤 명령, 그릇된 어떤 경쟁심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고통당하는 것은, 쓰러져 나가는 것은, 죽는 건 다른 사람들이잖아요. 어, 참 음, 암담한 시즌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은 때를 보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힘든 일도 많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떤 그런 결정이나 그런 어떤 욕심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피해를 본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음, 늘 뭐 그런 일만 있는 것은 아니겠으나 때로 우리도 그런 어른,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 바른 책임감, 또 신앙, 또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역사의식 이런 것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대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 나만 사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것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 오늘 이 두 진영의 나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아브넬과 이 요압의 서로의 경쟁, 음, 이것 때문에 일어난 비극이죠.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이 결과로 하나님이 높아지셨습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이들이 서로 싸우러 나갈 때 하나님을 찾았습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어, 뭔가 일이 커지고 나니까 야, 우리는 형제잖아. 우리는 형제잖아. 이러다 우리 다 죽어. 그만하자. 어, 이게 뭐냐고요. 음, 이런 무책임한 것이 어디에 있냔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음, 한번 오늘 말씀 보면서 우리가 늘 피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의 입장이 좀 더 가깝기는 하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이 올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도 어른이 되고 지도자가 되고 무엇인가 다른 사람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때가 분명히 있을 텐데요. 그럴 때 어떤 마음으로 이런 일들을 진행하는가 교훈을 삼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농담을 하는 이야기 중에 뭐 그냥 무심코 던진 돌멩이에 개구리 맞아서 죽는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는 것처럼 오늘 아브넬과 요압에 야, 한번 붙어볼래? 그 이야기에 청년들이 죽고 그것이 도화선이 돼서 전면전이 벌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나중에 요압이 이 아사헬이 죽은 것 때문에 이 아브넬을 어떻게 생각했겠냐고요. 아무리 우리 형제요 라고 이야기해도 자기의 동생을 죽인 그것이 요압에게도 잊혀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뒤에 가다 보면 요압이 아브넬을 죽입니다. 이 모든 것의 어떤 고리들이 여기에 또 있기도 하죠. 아, 오늘 하루 우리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의 어떤 판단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자주 힘든 그런 상황이나 순간들을 겪지만 그때에도 그런 때에 하나님 날 좀 도와주셔서 잘 이겨나가게, 잘 서있게 쓰러지지 않게 붙들어 달라고, 그리고 어, 잘못된 어떠한 그런 곳에서 그런 지도자, 그런 어른, 그런 사람들의 그런 영향력들을 받지 않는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좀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죽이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는 그런 지도자나 그런 어른이 되는 건 아니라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빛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웃으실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아무도 이기지 못한 것 같은 전쟁, 하나님마저도 찾을 수 없는 이 전쟁, 그런 전쟁터에 놓여져 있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시간들이 주님을 빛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기를 오늘도 같이 바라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그렇게 함께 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브넬과 요압, 그들이 얼마나 큰 책임감을 가지고 어, 있어야 하는 자리인지를 그들도 알았겠지만 그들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우리의 오늘 현실 세계에서도 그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해 있는 많은 곳에서 다른 사람들의 결정이나 판단 때문에 때로 어렵고 힘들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 그러한 때 우리를 도와주시고 정의롭지 못하고 옳지 못한 그런 일들을 겪지 않도록, 그리고 그런 일들 속에서는 굳세게 맞설 수 있는 믿음과 용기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런 용기 가진 사람 되기를 원하니 주님 우리에게 힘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우리의 모든 시간 속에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없이 전쟁터에, 주님 없이 자기의 욕망, 주님 없이 자기의 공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으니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 주님이 빛나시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